D고 일 학년 이 학기 우리 중간고사 대비 독해 자료 보도록 하자. 자, 우리 교과서 내용과 관련해서 그 내용에 대한 어떤 이제 지문을 나왔는데 아마 신문 기사에서 인용한 그런 글인 것 같아. 자, 그래서 이거는 뭐 내용상으로 너희들이 이미 다 알고 있는 얘기를 다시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빈칸이라든지 어, 이런 쪽으로 나올 것 같지는 않고 오히려 선생님 생각했을 때 어휘 문제 좀 나올 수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휘 문제는 이렇게 하늘색으로 선생님이 형광펜을 쳐놨다. 그리고 어법 문제에 조금 볼 게 있긴 있는데 너희 학교가 원래 그 어법 문제를 많이 내는 학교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법은 선생님이 같이 지문을 공부하면서 바로 너희들한테 얘기를 하도록 할게. 자, 그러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Under the calming influence. 어떤 차분하게 만드는 그러한 영향력 아래에서 어떤 바로 shift supervisor, 근무 책임자지. 근무 책임자인 루이스 우르주아, 이건 동격이다. 루이스 우르주아의 어떤 차분하게 하는 그러한 영향력 아래에서, 그러니까 이 지도자가 음? 영향력이 다른 사람들을 차분하게 만드는 그런 영향력이지. 그래서 능동의 현재 분사가 맞다. The miners, 광부들은 해놓고 이거는 피피 형용사가 뒤에 왔으니까 여기서는 뭐가 생략됐어? 당연히 who were이 생략돼 있겠지? 그래서 갇혀있는 그 광부들, 어디에? 지하에, 산호세 광산에 지하에 갇혀있는 그 광부들이 overcame, 그 삼 일간의 혼돈과 어떤 갈등을 극복하고, 그리고 이 to부정사는 결과로 해석해 주는 게 좋아. 이 갈등과 혼돈을 극복하고 restore, 질서와 희복을, 희망을 회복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겠네. 자, 그래서 어휘적으로 이거 overcame. 자, 혼돈을 극복을 한 거야. 극복을 한, 했으니까 뭐 하겠어? 이제 질서와 희망을 회복했겠지. 어휘는 체크하자. 그러면서 나오는 게 뭐냐 하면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문장 제일 앞에 ing가 나오든지 ed가 나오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콤마가 나오잖아. 어? 그러면 이거는 사실 원래 부사절이었는데 압축이 된 거지. 그래서 얘의 주어는 누구지? 바로 miners가 되겠지. 자, 그러면 해석을 한번 해보자. 제한된 음식 그리고 악화되는 그러한 건강에 의해, 자, 위협을 당연히 광부들이 받아야 되겠지. 그래서 threatened가 되는 거야. 어, 여기서는 당연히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지. 그래서 어, 제한된 음식과 그리고 악화되는 건강에 의해 위협을 받은 그 광부들은, 자, 어휘 문제 굉장히 잘 나오는 단어지. adopted, 채택했습니다. 어떤 democratic leadership structure, 민주적인 리더십 구조를, 그러니까 민주적인 어떤 구조를 채택했습니다. 자, 왜 이게 시험에 잘 나오느냐? 맨날 adapt하고 같이 내거든. adapt. adapt는 어, 적응하다 또는 적응시키다 이런 뜻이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시험에 항상 잘 나오는 거니까 adopted 꼭 체크를 하도록 하자. 자, 그리고 이거는 분사구문. 이 광부들이 위협을 받았다. 그리고 어법적으로 조금 체크를 하면 이 명사, 형용사가 이렇게 명사 앞에 올 때 얘하고 얘 관계는 주어 술어 관계야. 그래서 음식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 제한이 되어진 거지. 그래서 이렇게 피피 형용사가 왔고, 그런데 이걸 조심해야 돼. 여기는 건강이 악화되는 것 같으니까 왜 이디를 쓰고 싶잖아. 근데 이 deteriorating, 악화되다, 이게 자동사거든. 어, 자동사가 형용사가 되다 보니까 이거는 뭐 수동태 형태로 쓴 게 아니라 바로 이 ing 형태 자체가 그냥 악화되는 건강, 이렇게 해석이 된다는 거야. 자, 그 다음 또 갈게. They allocated daily tasks. 그들은 매일매일의 어떤 과업과 자원들을 allocate, 이것도 어, 어휘는 체크하자. 어, 그 할당했습니다. 그래놓고 이거 병렬 처리된 거야. 병렬. 이렇게 X 할당했고 그 다음에 established, 사는 공간과 그리고 폐기물 처리 공간을 확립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는 곳과 쓰레기 버리는 곳을 이제 분리시켜 놨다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and used, 그렇지. 병렬이니까 당연히 used가 되겠지. 그 조명 시스템을 사용했습니다. 해놓고 뭐 하기 위해서? 낮과 밤인 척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낮과 밤을 simulate, 가장하다, 모의 실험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낮과 밤을 가장하기 위해서, 이 얘기는 낮과 밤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어쨌든 어휘상으로 simulate 체크를 해야 되겠지. 자, 그리고 as they passed the time, 그들이 시간을 보내는 동안 뭐함에 의해? 그 이야기를 공유함에 의해, 그들 삶에 대한 이야기를 공유함에 의해 시간을 보내는 가운데, 자, as가 여기까지 갔어. 그 유대감, 그들 가운데 유대감이 어떻게 됐겠니? 당연히 deepen, 깊어졌습니다. 어휘 체크해야지. 그리고 그들은 시작했습니다. 뭐하기? 자, 해놓고 자신들, 이 바로 주어 they하고 themselves가 동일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재귀대명사가 왔지. 그리고 call 다음에 오형식이 걸려 있어. 그래서 자기 자신을 뭐라고 부르기 시작했어? Los thirty-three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여기서 los를 아마 의미상으로는 뭐 lost thirty-three 이렇게 t를 왜 뺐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Los thirty-three라고 이렇게 부르기 시작했단다. 그리고 in their grim situation. 자, grim은 암울한 이런 뜻이야. 암울한. 그래서 그들의 암울한 상황 속에서, 이러한 암울한 상황 속에서 희망은 초점을 맞췄습니다. 어디에? possibility, 가능성. 구조의 가능성에 초점을 맞췄고 그리고 또 요건 요거 병렬이네. 그리고 그 희망은 초점을 맞췄습니다. 어디에? maintaining. 그들의 어떤 존엄성을 유지하는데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자, 해놓고 이거는 even if야. 비록 그 구조가 결국 판명된다 할지라도. 자, 구조가 판명된다. 뭐로? 이거 이형식. 이형식 동사기 때문에 이렇게 보어 자리에는 당연히 형용사가 오게 되는데 어떻게 판명되는 거야?
불가능하게 판명된다 할지라도 어? 결국 구조가 실패한다 할지라도 어? 그들은 그 구조의 가능성에 초점을 맞췄고 그리고 존엄성을 유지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 어, 어휘 문제에 있어서는 이 마지막 이거 참 나오기가 좋아. 이거 만약 틀리게 낼 것 같으면 rescue eventually proved possible 이렇게 딱 나오거든. 그지? 어, 그러니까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지 않으면 굉장히 틀리기 좋은 부분이니까 이거. 그러니까 구조가 불가능하게 판명되었다 할지라도 그 구조 가능성에 초점을 맞추고 존엄성에 유지한 데 초점 맞췄다. 알겠지? 그리고 요거, 요거는 뭐 당연히 병렬 처리된 것까지 어, 정리하면 되겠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그 첫 번째 이제 문제 같이 독해를 한번 해봤는데 사실 어법 문제로 볼 만한 게 제법 있었지만은 어쨌든 뭐 너희 학교는 포인트를 어법에 두는 게 아니니까 아, 서두에 언급한 대로 조금 어휘에 초점을 맞췄으면 좋겠고 이 중에서 특히 중요한 이제 어휘들이 지금 adopted, 그 다음에 impossible, 특히 이 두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 특히 좀 신경을 써서 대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첫 번째 지문 일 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